이 아이롱 같은 경우는 좁아서 밀릴 데가 없어요. 수분이 날아갈 데가 없거든요. 근데 얘는 봉이 넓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더 보내줄 수 있어서 수분만 날아가면 되니까.
네이프 쪽은? 이야, 이거 끝내주네, 네이프. 아, 이 원장님 한 시간에 끝내버리겠는데?
반 바퀴. 지금 섹션 되게 이게 폭이 되게 넓죠?
네. 길어요, 길어.
그죠? 수분이 안에 있는 게 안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펴주면 수분이 금방 날아가지.
펼쳐서 말려주는 거야.
응. 그러면 나중에 여기만 이렇게 정수리를 세워야 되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기본 요걸 먼저 해놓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응. 요렇게 놓으면 얘가 머리가 길러 나오죠. 점점 점점 살아요. 이게 이렇게 수분 지금 날리는 거예요. 수분. 면적이 넓기 때문에 얘가 모든 면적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오래 걸리지 않아요. 요 끝에도 얘가 다친 머리라서 얘는 조금 이따가 말아줄 거고, 아이롱 같은 경우에는 끝 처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조금이라도 소홀해서 뻗쳐버리면 전체적으로 되게 지저분해지는 거거든요. 그죠? 짧은 아이롱은 spiral 말면 겹쳐져 버려요. 자기네들끼리 지글지글 돼버리거든요. 일단 요 형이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피카 같은 경우에는 봉이 길기 때문에 이 봉을 최대한 활용하시는 게 스피드 하세요. 네. 게다가 지금 연예인펌기까지 나왔으니 이거 컬을 못 만들 이유가 전혀 없죠.
작년에 이거 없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잠깐 한 3초에서 5초 정도 바로 반바퀴를 돌려서 수분 이렇게 짝짝 펼쳐서 안에 있는 이거 수분을 다 빼줘야 돼요.
밖에 빼고 펼치고.
이렇게 빨리 빼주고 난 뒤에 날라갔죠? 그러면 오래 머무를 필요가 없잖아. 그랬을 때 당겨서 내 위치에서
네. 여기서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결정리 찝어서 결정리. 얘는 오래 집을 필요 없어요. 3초 정도. 3초. 그 다음에 네, 덮개를 한번 밀고 여기서 다시 한번 수분 날려주는 거. 날아가는 수분을 잡고 한 번 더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끝. 그 다음에 얘를 돌려서 이제 펴줘야 돼요. 얘를. 연화가 조금 덜 돼서 원장님들이 불안해.
이렇게 눌러줘서 수분을 날아가는 수분을 한 번 더 잡아서 한 번 더 모발에 자, 이렇게 되고 봉을 이용해서 뿌리에 있는 봉 자체에 있는 수분을 이렇게 날려주시는 거예요. 지금 되게 많이 넓게 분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수분이 빨리 날아가요. 오랫동안 머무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머리알이 탱글탱글해졌어.
그렇죠.
지금 이거는 몇 도로 하신 거예요?
괜찮아? 지금 160도. 괜찮아?